자기야, 일어났어? 음, 간만에 푹 자니까 어때? 기분이 좀 좋아졌지? <laughs> 어떻게 오긴. 자기 보고 싶어서 왔지. 얘기 좀 하자니까 그동안 자꾸 나 피해 다니길래 내가 이렇게 자기 찾아왔잖아. 음, 보고 싶었어. <laughs> 왜 그래? 자기 내 얼굴 보기 미안해서 그런 거지. 난 다 괜찮아. 용서할 수 있어, 자기야. 그렇게 억지로 차갑게 말하지 마. 자기 마음 다 알아. 다른 여자친구? 음. 사실 그것도 다 봤어. 자기가 다른 여자 만나고 있는 거. 괜찮아. 그것도 용서해줄게. 아, 우리 자기 내 빈자리가 너무 컸구나. 그래서 외로워서 아무 여자나 만나고 있었던 거지? 저딴 걸레 같은 년이나 만나고 있고. 그냥 나한테 돌아오지. 미안해서 못 그랬구나. 아, 얼마나 속상했어, 자기야. 왜 자꾸 밀어내려고 하는 거야? 응? 그 여자 때문이야? 아, 알겠다. 그 걸레 같은 년이 자기 협박하고 있었구나. 이상한 걸로 건덕지 잡아서. 얘가 우리 만나지 말라고 그랬구나. 아, 아니야, 자기야. 나한텐 말해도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왜냐하면 걘 내가 벌써 혼내줬어. <laughs> 응? 그냥 뭐 걸레한테 어울리게 남자 몇 명 붙여줬지. 돌려가면서 먹으라고. 아, <laughs> 왜 소리를 질러, 자기야. 깜짝 놀랐네. 아, 그렇게 놀랄 정도로 기쁘구나. 아, 우리 자기. 이제 우릴 방해할 건 하나도 없어. 걱정 마. 내가 지켜줄게.
집착이라니, 자기야. 이건 사랑이지. 우린 사랑하니까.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. 아니야. 나 그 말 듣기 싫어, 자기야. 그 말 이제 하지 마. 자기도 내가 관심 많이 가져줘서 좋아했잖아. 왜 자꾸 그렇게 집착이라고 말하는 거야? 이건 집착이 아니라 사랑이라고. 사랑인데 왜 너만 몰라! 아, 미안해, 자기야. 내가 소리 질러서 깜짝 놀랬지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놀랐지. 자기가 자꾸 우리 마음 애써 부정하는 것 같아서 너무 화가 나서 그랬어. 미안해. 이제 소리 안 지를게. 그러니까 자기도 부정하지 마. 응? 안 돼. 못 나가, 자기야. 아, 괜히 나갔다가 그 걸레 같은 년이 자기 찾아와서 이상한 해코지라도 하면 어떡해. 절대 안 돼. 걱정하지 마. 자기가 원하는 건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. 나가는 것만 빼고. 그러니까 거기 그렇게 그냥 묶여서 가만히 나랑 같이 여기서 지내면 되는.